자, 실수값을 가지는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에 대하여 두 조건 p는 에프엑스는 영이라는 조건이고 명제고 q는 지엑스는 영이라는 명제의 진리집합을 각각 a, b라 했을 때 얘의 진리집합. 자, 에프엑스제곱 플러스 지엑스의 제곱이 영이 아니래. 그러면 이건 뭔가 에프엑스가 영이 아니거나 또는 지엑스가 영이 아니어야지. 둘 다 영이면 영이잖아. 둘 중에 하나만 영이 아니면 이거 더해서 영이 아닌 거지. 또는 그래? 또는은 뭐야? 또는은 집합으로 가면 합집합이지. 얘는 에프엑스가 영인 집합이 A 집합이잖아. 요거는 A의 여집합이겠네. 자, 지엑스가 영인 집합이 B 집합이잖아. 이건 영이 아니니까 B의 여집합이겠네. 아, 그래서 답은 오 번 이렇게 되겠다. 그렇지? 또 다른 문제도 봐볼까? 자, 이번엔 실수값을 가진 에프엑스, 지엑스에 대하여 이것도 똑같네. 에프엑스는 영, 지엑스는 영이래. 이렇게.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영이 아니래. 그런 말은, 그 말은 무슨 뜻이냐면 이거는 에프엑스는 영이 아니고 and지. 이번에는 and. 지엑스도 영이 아닌 거지. 그러니 에프엑스도 영이 아니고 지엑스도 영이 아니고 and는 뭐야? 교집합이지. 에프엑스는 영이 아니니까 A의 여집합. 얘는 B의 여집합이지. 이거네. 어, 여기 있다.